우리는 간담이 서늘하다라는 말을 잘 알고 있습니다. 뭔가 무섭고 섬뜩한 그런 상황에서의 감정 심리, 그런 마음의 상태를 나타낼 때 우리는 간담이 서늘하다라는 말을 합니다. 그런데 간담이 우리의 그런 오장육부 중에서 어디를 말하는 것이지요? 그렇죠. 간이랑 쓸개를 가리켜서 간담이라고 합니다. 어딘지 콕 집어 말할 수 없지만 가슴 한쪽 어디선가 혹은 우리 마음 한 구석이 놀라서 움찔해 있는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이와는 반대로 우리가 기백에 찬 마음의 상태, 그 자세를 가리켜 뭐라고 하지요? 네, 힌트를 드리자면 여기서도 쓸개에 해당하는 담자가 들어갑니다. 바로 담대하다 혹은 대담하다 라고 우리는 말을 합니다. 즉 담이 크다, 쓸개가 커졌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기도할 때나 성도님들을 권면하고 힘을 북돋을 때 담대하라 라는 말을 할 때에는 우리 마음에 무언가 움츠려 있지 말고 나 자신이 아닌 주님을 의지함으로 우리의 쓸개가 커질 것을, 우리의 용기가 커질 것을 독려하는 것입니다. 간담이 서늘한 것과 담대한 것. 사실 오늘 함께 살펴보는 이 여호수아서에 유독 이 말이 등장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 1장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죽은 다음에 그 뒤를 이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이끌고 갈 그 리더십으로 여호수아를 세우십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1장 7절 말씀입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 가든지 형통하리니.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을 그 약속의 땅으로 데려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담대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무엇에 대한 담대함을 말씀하고 계십니까? 바로 하나님의 율법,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에 있어서 담대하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추상적으로 무조건 기운과 용기를 북돋우기 위해서 하는 말이 아닙니다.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에 담대하라. 그렇게 담대하게 말씀을 지켰을 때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살 수 있고 그것이 곧 형통한 길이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형통함과 분명 다릅니다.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우리가 어떤 길로 가든지 때로는 우리의 계획대로 가는 그 길이 아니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길을 함께 하시기에 그 길은 형통한 길이 될 수밖에 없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말씀을 지켜 행하는데 왜 담대해야만 할까? 그만큼 어렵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에서 감수해야 될 부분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말씀보다 우리 앞에 펼쳐진 상황이 우리를 압도해서 우리의 간담을 서늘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방법으로는 우리가 편하게 혹은 눈을 감고 살아갈 수 있지만 말씀대로 사는 삶에는 손해와 불편, 그런 수고가 뒤따르기 때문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스라엘은 그곳에서 말씀을 지켜 행하기 어려운 상황을 맞이할 거라는 것이 바로 이 말씀에 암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함께하는 것을 믿고 내가 한 말을 지켜 행하라고 용기를 주고 계시는 것이죠. 한편 하나님으로부터 용기를 얻어 담대함을 겸비하는 그런 여호수아와는 다르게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가나안 땅에서 간담이 서늘해져 있는 사람들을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보게 됩니다. 여호수아서 2장 9절 말씀 새번역 성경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주님께서 이 땅을 당신들에게 주신 것을 압니다. 우리는 당신들 때문에 공포에 사로잡혀 있고 이 땅의 주민들은 모두 하나같이 당신들 때문에 간담이 서늘했습니다. 지금 이 말은 누가 누구에게 하고 있는 것이죠? 기생 라합이 가나안 땅에 그 여리고에 정탐하러 온 그 두 사람을 숨겨주면서 그 정탐꾼에게 하는 말입니다. 여리고 성 안의 사람들은 이곳에 곧 닥칠 이스라엘 자손들에 대해서 두려움에 떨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너와서 보니까 가나안 땅의 여러 민족들은 어떤 마음의 상태였는지요? 5장 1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단강 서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과 해변에 있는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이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들이 요단강을 다 건널 때까지 그 강물을 말리셨다는 소식을 듣고 간담이 서늘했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아주 용기를 잃고 말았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호수아를 통해서 담대하라고 얘기했지만 또 반대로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으로 넘어올 때 땅을 메마른 땅을 밟고 그들이 오게 하신 그거를 알고 간담이 서늘했고 용기를 잃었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자, 하나님으로부터 용기를 입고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는 담대함으로 나갈 수 있는 반면에 하나님을 모르거나 대적하는 자들은 이렇게 간담이 서늘할 수밖에 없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를 리더십으로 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여리고 성을 무너뜨리는 이야기입니다. 이 여리고 성은 사람들이 살기 시작한 가장 오래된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최소 주전 8000년대부터 사람이 살았던 흔적이 있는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한 여호수아 때 여리고성의 그 둘레는 총 약 600m에 이르고 긴 쪽의 좌우 길이는 200m, 또 짧은 폭의 길이가 한 100m 정도였을 거라고 고고학자들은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리고성의 성벽의 두께가 약 1.5m였을 것이다. 그리고 성벽은 이중구조로 되어 있어서 겉벽과 안쪽 성벽 사이의 간격이 약 4.5m였을 것이다라고 그들이 고고학적으로 밝힌 것에 의하면 이렇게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쪽 성벽과 바깥쪽 성벽의 공간이 약 4.5m였기 때문에 그 사이에 대들보를 올려놓고 집을 그 위에 짓고 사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그렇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규모의 성 안의 사람들은 약 1,500명 정도가 되지 않았을까 학자들은 이렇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당시로서는 중간 규모의 도시국가의 형태를 띤 여리고성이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그 성을 어떻게 무너뜨려야 하는지 그 방법을 알려주시죠. 바로 이 여리고성을 하루에 한 번 침묵으로 돌다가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오늘 함께 읽은 여호수아 6장 15절 16절 말씀입니다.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7번 도니 그 성을 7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일곱 번째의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비상식적으로 들렸을지 모를 하나님의 말씀, 그들이 여섯째 날까지는 아침에 대열을 갖춰서 나팔을 불면서 그 성을 한 번만 돌고 자기 진영으로 돌아와야 했습니다. 그러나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7번 돌아야 했습니다. 말씀에서 본 것처럼 그들은 일곱 번째 날에도 이 6일 동안 했던 전과 같은 방식으로 했습니다. 저는 오늘 설교 제목인 이 전과 같은 방식으로 했다는 말씀에 주목해 봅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여호수아에게 매일 한 번씩 성을 돌되 엿새 동안 그렇게 하라고 했죠. 엿새 동안 같은 방법으로 같은 일을 반복한다는 것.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당연히 그렇게 해야 하는 건 아니냐고 쉽게 생각하면서 이 부분을 그냥 넘어갈 수 있지만, 이 전과 같은 방식으로 한다는 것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그 6일 동안 우리가 겪게 될 마음의 의심, 그 터널을 우리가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고 그 시간을 지나야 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에 듣고 의심을 불러일으킬 만한 그런 상황에서도 담대하게 말씀을 지켜 행했을 때 정말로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리고성 안의 사람들은 어떠했습니까? 간담이 서늘해 있었습니다. 그들은 간담만 서늘해 했을 뿐 결코 하나님께 투항하는 모습을 오늘 말씀에서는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읽은 16절 말씀 마지막 부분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니라는 말씀을 자세히 보면은 이 성을 주실 것이다 라고 미래 시제로 말씀하지 않으시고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다 라고 이미 다 된 일, 즉 이긴 전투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어떻게 무너뜨릴지 그 방법을 말씀하실 때 이미 여호수아 2장, 6장 2절과 3절 지금 보시는 본문 그 앞부분에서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하신 그런 내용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이 말씀에서 하나님은 여리고성의 왕과 용사들을 내 손에 넘겨주었다. 넘겨줄 것이다가 아니라 넘겨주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16절에서도 반복해서 이성을 주실 것이다가 아닌 이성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여리고성을 돌았습니다. 이미 주어진 것이라고 하셨는데 그들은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의 능력이 우리의 생각과 계산과 사고를 뛰어넘는 그런 눈앞에 거대한 성읍을 무너뜨리고 남는 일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그들에게 알게 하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여리고성이 무너졌다라고 해서 그들의 싸움이 끝난 걸까요? 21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 안에 있는 사람을 남자나 여자나 어른이나 아이를 가리지 않고 모두 전멸시켜서 희생제물로 바치고 소나 양이나 나귀까지도 모조리 칼로 전멸시켜서 희생제물로 바쳤다. 우리는 이제 교회 학교 때 이 부분을 성극으로 하거나 연극으로 수련회 같은 데 발표해서 한 기억들이 그런 기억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혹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여호수아가 성을 무너뜨리는 이야기의 클라이막스, 바로 일곱째 되는 날 여리고성을 7번 돌 때 나팔 소리와 함께 큰 함성을 지르는 것에서 성이 무너지는 그것을 우리는 성극 안에서 표현했던 그런 기억들이 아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읽어드린 말씀은 사실 우리가 간과했던 부분으로 조금 충격으로 다가옵니다. 성벽이 무너진 다음에 해야 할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곳 안에 살고 있던 사람들을 죽여야 했던 것이죠. 노인도 여자도 어린아이도 예외가 없었습니다. 여리고성 안의 사람들이 과연 순수히 자기를 죽여달라고 저항하지 않고 가만히 있었을까요? 여호수아서 24장 11절 말씀은 그들이 어떠했는지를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에 이르렀을 때에 여리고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기르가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이 너희를 대항하여 싸웠으므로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었다. 너희를 대항하여 싸웠으므로. 그들도 죽지 않으려고 죽기 살기로 덤볐을 거란 걸 우리는 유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전쟁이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미 승리한 전쟁이라며 완료 시제로 하신 말씀은 지금 어떻게 성취되고 있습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시차와는 조금 다르게 현재에서 우리의 순종의 믿음을 통해서 성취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주어졌다고 하는 하나님의 승리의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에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 위에서 우리의 순종의 믿음, 즉 담대하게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을 통해서 그것이 우리 삶에 성취되고 펼쳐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믿음은 과연 무엇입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지 않고 발악하는 그 가나안 땅의 사람들, 심지어 그 땅의 노인과 여자와 어린아이까지 진멸함으로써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지금 똑똑히 보고 있습니다. 성만 무너졌다. 하지만 그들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죽이지 않았다면 과연 이 싸움이 승리로 끝날 수 있었을까요? 너무 잔인하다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신데 이렇게 명령을 내리는 것이 과연 말이 되는가? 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이런 전쟁을 가리켜서 헤렘 전쟁이라고 합니다. 바치다, 진멸하다라는 뜻의 이 히브리어 하람이라는 동사에서 진멸이라는 뜻의 명사 헤렘이 나왔습니다. 이 헤렘 전쟁은 모든 것을 진멸해서 하나님께 바치는 전쟁입니다. 그런데 이 전쟁을 명하시는 이유를 우리가 안다면 단순히 잔인하다고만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같은 전쟁을 명하시는 이유는 바로 우리의 신앙 때문입니다. 가나안에 사는 사람들로 인해서 그들의 신앙이 변질되어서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숭배하게 될 것을 막기 위함입니다. 즉 헤렘 전쟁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향한 그 신앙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명령한 그 사랑의 한, 그들을 사랑하는 한 방편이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이런 부분을 두고 공격을 하죠. 심지어 믿는 우리들도 세상에서 말하는 사랑이라는 의미를 차용해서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자기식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경 전체를 꿰뚫고 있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무엇인지를 안다면 단편적으로 보는 이 상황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과연 사랑의 하나님인가라는 그 의심이 과연 맞는지를 우리는 한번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복음은 모두에게 누구에게나 선포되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입니다. 하지만 그 복음이 개인에게 복된 소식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져서 거기에 반응하는 사람은 전부가 아니라 늘 일부였고 그리고 귀 있는 자들이었다라는 것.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이 여리고성 안의 사람들은 간담이 서늘했고 그들의 마음은 녹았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들은 투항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같이 저항을 했죠. 그들이 정말로 투항하더라도 자신들의 생사 문제를 장담할 수 없어서 그들이 마지막으로 몸부림치듯이 저항했을지 모릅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그 안에 사람들과 가축들이 멸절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언급되고 있는 한 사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17절 말씀입니다. 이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모두 살려주라. 이는 우리가 보낸 사자들을 그가 숨겨 주었음이니라. 하나님의 심판이 예외인 자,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기생 라합이었습니다. 그녀는 이스라엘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알았을 때 가나안에서 마냥 간담을 서늘해하면서 넋놓고 있지 않았습니다. 자기 집에 유숙한 그 두 정탐꾼, 그 두 정탐꾼을 잡으러 온 여리고 왕이 보낸 사람들 앞에서 담대했습니다. 그리고 그 둘을 숨겨주었죠. 그녀가 담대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여리고 왕보다 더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공포의 대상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한 것이 아니죠. 이스라엘을 출애굽시켜서 약속의 땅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성실하심, 고대 근동의 그 어떤 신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위엄으로 자기 백성을 책임지신다라는 것이 그녀에게는 복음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정탐꾼을 숨겼고 그녀와 그녀의 집안이 여리고 성이 무너지는 그 심판의 때에 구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만약 라합의 믿음이 대담하지 않았다면 그녀의 운명도 여느 가나안 사람들의 최후와 별반 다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의 믿음의 행위는 비록 이방 여인이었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편입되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마태복음 1장 예수님의 족보에 라합의 이름이 당당히 올려져 있는 것을 우린 볼 수 있습니다. 여리고성은 무너졌고 하나님께 투항한 라합과 그의 집안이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무너지고 멸절된 그 여리고성에 대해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이후에 6장 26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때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하였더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켰다라는 증거로 그 성이 무너졌다라는 그 사실을 계속 사람들과 후대가 기억할 수 있도록 여리고성이 무너진 이후에 다시 재건되는 것을 지금 말씀처럼 금하셨습니다. 만약 누가 다시 여리고성을 재건한다면 후대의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 이 성을 무너뜨린 것은 거짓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하나님이 하신 일을 지워버리는 일들을 그들은 다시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다시 재건하지 말라는 말씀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주변 국가, 민족에 대한 경고이기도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이방 민족들이 섬기는 우상과 달리 살아계신 하나님이면서 그들의 삶과 역사에 함께하는 분이신지를 알리는 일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 경고의 말씀을 거스른 사건이 우리가 우려한 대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실제로 발생했습니다. 열왕기상 16장 34절 말씀 새번역 성경입니다. 아합 시대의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성을 건축하였다. 주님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시켜서 하신 주님의 말씀대로 그는 그 성의 기초를 놓으면서는 그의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성문을 달면서는 그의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세월이 흘러도 역사 가운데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 6장 26절에서 여리고성의 기초를 너희가 다시 쌓을 때에는 그 사람의 맏아들이 죽을 것이고 문을 세울 때는 막내 아들이 죽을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런 비극을 맞이한 베델 사람 히엘, 아비의 그릇된 행동으로 그의 아들 아비람과 수굽이 죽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사는 우리의 삶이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를 이 부분에서 생각하게 됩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진 시기를 대략 주전 1400년 혹은 주전 1500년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여리고성을 다시 지으려고 시도했던 때가 성경은 아합 왕 때라고 합니다. 바로 주전 870년경이죠. 즉 약 500, 600년이 지난 후에 여리고성을 다시 지으려고 했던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500, 600년이 지나도 전과 같은 방식으로 동일하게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현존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단지 아합 왕 때의 베델 사람 히엘이 이 사실을 간과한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전과 같은 방식으로 존재하지 않으시는 분으로 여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과연 나의 자식들을 죽이실까 의문을 품고 하나님의 말씀에 정면으로 도전한 것이죠. 사랑하는 얼빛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전과 같은 방식은 과연 무엇일까요? 죄와 함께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가는 모습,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을 전과 같은 방식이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전과 같은 방식의 삶이란 그것은 여리고성을 엿새 동안 돌아야만 하는 그 시간 동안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을 이뤄가는 분이시고 반드시 그 말씀을 성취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건 아닐까요? 또한 전과 같은 방식이란 우리의 하루하루가 때로는 아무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날들일 수 있는데, 우리가 아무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이 상황을 직시하게 될 때에 불현듯 우리 마음에 찾아오는 생각들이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만들어내는 초조함들이 있습니다. 불안함들이 있습니다. 그것 앞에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간담이 서늘해집니다. 이 상태가 계속 지속되면 어쩌나.
그런데 오늘 말씀은 오히려 그런 상황 속에서 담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행하고 있다면 전과 같은 방식의 회의를 느끼면서 새로운 방법을 찾아 나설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전과 같은 방식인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깊이 우리의 삶의 뿌리를 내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셨는데 우리가 다시 그 성을 쌓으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전과 같은 방식이라는 것이 우리 삶에서 무너지는 그런 꼴이 되는 것입니다. 새로운 것은 외부에 있지 않습니다. 형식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그 안에 머물려고 하는 기도와 말씀에 전과 같은 방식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나의 영적 가슴과 가정, 교회, 공동체에 다가온 하나님 마음에 머물러 침묵으로 주님과 함께 대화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앞으로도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도 있지만 새로운 것을 외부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다시 주님께로 돌아가는 그 길로 우리가 전과 같은 방식으로 주님과 함께 머무르는 얼빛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